결산 자료에 의한 자동결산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유형자산, 무형자산, 아, 당기, 감가상각비 내역돼 있어요. 이것을 하나하나씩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동결산 메뉴로 어, 또는 수동결산 할 수가 있죠. 아, 근데 아주 편한 게 자동결산이죠. 이런 것을 수동결산으로 입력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자동결산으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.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전체 메뉴 결산자료 입력 언제부터 언제까지? 일월부터 십이월. 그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, 아, 쭉 내려보시면 무형고정자산 상각 있고 감가상각비 있죠. 먼저 감가상각비부터 건물이 얼마? 칠백만 원. 칠백만 원 입력하시고 차량 운반구 백만 원. 그렇죠? 그 다음에 비품, 아, 일이오오오육육. 그 다음에 여기 무형고정자산 상각에 영업권 있죠? 영업권 얼마? 백만 원. 그 다음에 이백만 원. 소프트웨어는 그런 다음에 다 입력했죠? 아, 상단에 전표 추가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, 어, 일반 전표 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때요. 아, 시험장에서는 시간이, 아, 여유가 있으면 확인하고, 그렇지 않으면, 아, 이렇게 시간적인 <laughs> 여유가 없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셔도 상관없어요. 그럼 여기에 우리 감가상각비, 그다음에 무형고정자산 상각비에 대해서 회계 처리한 게 내용이 나타납니다. 이것을 아, 수동결산으로 직접 입력해도 무방한데, 아, 이렇게 건수가 많을 경우에는 자동결산이 훨씬 편합니다.